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 시바이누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시바이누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파란 라인 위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도 안 늦습니다. 그리고 그게 안전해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눈치 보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시바이누 전망과 대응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바이누 시작합니다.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덤프로토콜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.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팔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보셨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세요. 오늘 단타로 끝냅니다. 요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사십이만 원 정도 요렇게 수익을 보셨습니다. 일단은 지금 씨피아이를 앞두고 어쩔 수 없이 시장이 눈치 보기가 너무 강해요. 결국에 오늘 시장은 열 시 반, 그러니까 이십이 시 삼십 분이 되면 그때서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굳이 힘 뺄 필요가 없는 거죠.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오늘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열 시 반 혹은 내일 오전에 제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. 해서 제 문자 받고 여러분들 거래해서 수익을 보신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저는 채널 키우고 해서 우리 같이 윈윈하는 사이가 되면 좋겠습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덤프로토콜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네, 어차피 오늘 밤에 결과는 나올 겁니다. 오늘 밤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죠. 소비자 물가지수. 사실 이 씨피아이 그리고 뭐 피씨 이런 부분들 사실 뭐 경제, 경영 이런 거 전공한 게 아닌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알 필요가 없던 지표들입니다. 근데 원체 지금 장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도 사실이고요. 자, 오늘 밤에 지표 발표가 나오죠. 지금 미국의 실업률 삼 점 사 퍼센트, 말도 안 되는 실업률이 유지되고 있는 미국에서 과연 물가가 내려갈 것이냐, 시장 예상은 육 점인데 과연 오늘 여기 빈칸이 어떻게 채워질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겠죠. 네, 일단 미국 증시는 올랐습니다. 뭐 삼 대 지수 전부 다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 코인들은 또 조금 빠졌어요. 어제 중요한 설문이 나왔죠. 뉴욕 연방은행의 이런 설문조사 결과에 힘입어 올랐고 소비자들이 예상하는 가계소득 증가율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전월의 사 점 육 퍼센트보다 낮아졌다. 미래 지출 증가율 역시 낮아졌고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전월과 동일한 오 퍼센트로 최저를 유지했고 삼 년 기대 인플레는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내려갔다 해서 이제 시장의 관심은 일월 씨피아이로 집중되고 있다. 요렇게 기사가 나왔어요. 일단 지금 오늘 밤 열 시 반 굉장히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전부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오늘 밤에 우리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표 발표를 봐야 되겠죠. 네, 시바이누 주봉입니다. 주봉이 지금 두 개째 음봉이 나오고 있죠. 우리가 요 부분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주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요 생각을 해볼게요. 어, 제가 수학적인 기호를 잠깐만 쓸게요. 우리 고등학교 때 썼던 시그마라는 게 있어요. 그죠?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요렇게 쓰고 싶어요. 그냥 일봉이 일곱 개가 모여야 주봉이 된다라는 걸 의미해요. 좀 어렵나요? 그냥 주봉은 간단하게 말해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봉을 다 합친 게 주봉이죠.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주봉을 보려면 우리가 일봉을 무조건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봉 중요하게 보시면 주봉의 흐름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. 지금 현재 음봉, 저번 주도 음봉입니다. 네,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지금 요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지난주가 요 정도부터 시작을 했네요. 그죠? 지난주에 여기서 스타트를 해서 여기서 끝났어요. 그러니까 음봉인데 중요한 건 저번 주에 여기 파란 라인 밑으로 내려왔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도 파란 라인 밑에 있다라는 거죠. 바꿔 말하면 파란 라인만 뚫고 올라간다면 이번 주 주봉이 양봉이 되겠죠. 그 수치가 얼마일까요? 일칠공이에요. 어제는 뭐 일칠이, 일칠삼 뭐 이랬다가 지금 일칠공까지 내려왔고 말 그대로 이평선이니까. 그래서 제가 요 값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일단은 이십일선 무너지지 않으면 더 올라갈 거예요. 얘는 한 일육삼 정도 돼요. 조금 좁아졌죠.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얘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간격이 좁아졌습니다. 해서 지금 일육삼, 일칠공 요 숫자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일육삼 밑으로 내려왔죠. 근데 어쨌건 간에 지금은 종가가 중요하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최근에 주말부터 시바이누 지금 매수하셔도 됩니다. 말씀드린 적 한 번도 없어요. 왜냐하면 요 수치 뚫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세요. 그래도 안 늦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안전해야 돼요. 지금은 일칠공입니다. 종가 기준으로 일칠공 위로 올라간다면 추가 상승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 시간짜리 보세요. 지금 요렇게 두 번째 쌍바닥을 만들었죠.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여기 사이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으니까 반대로 요 언저리까지 올라가면 요런 식으로 그냥 끊고 나와도 되죠. 단타도 가능한데 얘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또다시 붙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칠공이라는 숫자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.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지금 요렇게 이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면서 멘탈 유지를 해야 돼요. 멘탈 유지만 하면 우리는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.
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. 들어오셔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들 한 번만 먹으면 자신감 제대로 확 붙을 겁니다. 그리고 오늘 밤에 이제 시장이 움직이겠죠. 결과에 따라서 제가 열 시 반이나 혹은 내일 아침에 속도 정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추천해 드릴 겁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덤프로토콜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